사자성어 난공불락에 대해서 한자한자 풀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어려울 난은 말 그대로 어려운 한자입니다. 힌트를 찾자면 새 추글자로 힌트를 얻어야 합니다. 새조는 꼬리가 긴 꼬리를 가진 새를 말하고 새추는 꼬리가 짧은 새를 말합니다. 굳이 연상해야 한다면 작은 새는 큰 새에 비해 살기 어렵다라고 연상하면 어떨까요? 두 번째 칠공은 장인공, 칠복자가 결합한 한자입니다. 장인이 도구를 손에 들고 무언가를 두드리는 모습으로 연상하면 좋겠네요. 세 번째 아니불은 다들 알고 있죠? 땅속에 뿌리를 내리기 시작한 씨앗의 모습입니다. 아직 싹이 트지 아니했네요. 유행어 아니아니 있잖아요. 허경환. <laughs> 네, 네 번째 떨어질 낙은 풀초와 물이름 낙이 결합한 한자입니다. 연상은 나뭇잎이 물 쪽으로 떨어지는 모습으로 연상하면 됩니다. 난공불락을 정리해보면 치기 어렵다. 그러니까 공격하기 어려워 떨어뜨릴 수도 없다는 의미입니다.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해도 쉽지 않은 상황이죠. 어떤 일을 이루기가 아주 어려울 때 쓰는 말입니다. 재생 남은 시간은 복습의 시간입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